안녕하세요. 식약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단골 약사 고윤선입니다. 자, 여러분, 음식 궁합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예를 들면 음식 중에서 돼지고기를 삶아서 먹을 때는 새우젓이랑 먹어라, 또는 토마토는 올리브오일을 뿌려서 먹으면 좋다, 이런 것들. 음식과 음식 간의 맛이나 또는 영양이 어울리는 것이 있고 또 어울리지 않는 것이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여러분이 섭취하시는 음식과 약 사이에도 분명히 궁합이 있습니다. 자, 음식이나 약은 모두 우리 입을 통해서 섭취를 해서요, 위장관을 통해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섭취한 음식은 약과 함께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약의 흡수나 대사, 그 다음에 분해, 배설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런 것을 바로 약물 상호작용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주의해야 할 약효별, 그러니까 질환별 음식과 약에 주의해야 할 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약질시 지금 시작합니다. 자, 바나나는 고혈압 약과 맞지 않는다. 이야기 들으시면 아마 조금은 어리둥절 하실 거예요. 바나나라고 하는 식품은 여러 가지 좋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 혈압이 있는 분들의 건강에도 분명히 유익한 영양식품입니다. 그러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겠는데요. 바로 K라고 하는 영양소 때문입니다. 혈압약 중에 대부분은 혈중의 칼륨 농도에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바나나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서 이 K 성분이, 칼륨 성분이 너무 과다하게 많아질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녹황색 채소라든지 오렌지 또는 자두나 이런 과일류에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각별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 한번 주목해 보세요. 고지혈증 약과 자몽 주스는 좀 안 맞는 성분이 있는데요. 바로 자몽 주스 안에 있는 나린긴이라는 성분이 고지혈증 약의 대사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약물의 혈중 농도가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작용 우려가 좀 더 커질 수 있다는 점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몽 주스는 고지혈증 약뿐만이 아니라 고혈압 치료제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 치료제, 그리고 부정맥약, 이런 여러 가지 약의 대사를 사실 좀 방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고 자몽 주스는 먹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은 아니고요. 약을 복용하는 시간과 충분한 간격을 2시간 이상 간격을 떼고서 섭취하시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주의해야 할 식품은 바로 제산제와 오렌지입니다. 제산제, 우리가 보통 제산제를 먹는 이유는 위에 과다하게 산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중화시키기 위해서 먹잖아요. 사실은 목적에 있어서도 산성이 있는 주스류, 시큼한 것, 이런 것들은 별로 좋지가 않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제산제에 포함되어 있는 알루미늄 성분이 워낙에는 이제 제산 기능만 하고 그대로 배설되게 되어 있는데, 오렌지 주스 같은 음식을 함께 먹으면 체내로 그대로 흡수하게 되어서 위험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자, 뭐 겔포스라든지 알마겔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제산제를 복용하시는 분들, 오렌지 주스는 제산제 복용 후 적어도 두세 시간 이후에 섭취해 주세요. 자, 여러분, 우유는 아주 여러 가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고요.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도 분명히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변비약을 드신다 그러면 조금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유의 약 알카리성이 변비약의 흡수를 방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식이냐면 변비약은 위에서는 그대로 내려갔다가 장에서 녹아야지만 복통이나 경련을 일으키지 않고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우유랑 함께 약을 복용할 경우에는 보호막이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 녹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하게는 아주 심한 복통을 일으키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변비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우유나 유제품을 드신 후에 적어도 1시간 간격을 떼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대표적인 약효별 주의해야 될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약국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네, 이 약을 먹으면서 술 마셔도 돼요? 그리고 이 약을 먹으면서 커피 마셔도 돼요? 라는 부분인데요. 자, 술과 커피 한번 조금 알아볼게요. 물론 어떤 약이든지 술이랑 같이 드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나 특별히 주의하셔야 되는 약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제 항생제, 그리고 진통소염제. 이건 완전히 간독성을 굉장히 많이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경정신과적인 약물들, 수면 유도제라든가 수면제, 안정제 이런 것들은 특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발톱 무좀약이나 이제 여러 가지 항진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술은 금기사항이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그 다음으로는 커피는 어떨까요? 커피와 가장 안 맞는 약을 해보려면 일단 위장약이에요. 네, 커피 자체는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커피를 함께 드시면 별로 약효를 제대로 보실 수가 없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또 한 가지 철분제 드실 때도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2시간 이상의 간격을 떼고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약과 음식의 궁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약을 복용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복용하기 위해서 챙겨야 할 것들이 좀 많은데요. 번거롭지만 제품 사용 설명서 꼭 지참하시고요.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부분, 궁금한 부분은 단골 약사의 도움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약국이 즐거워지는 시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